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주다입니다. 현재 날짜 5월 2일 새벽 1시 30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오후에 지나서 이제 타점까지 드린 거 후기 겸 이제 빠른 시황을 보기 위해서 녹화를 했는데, 그 파일이 날라가서 제가 업로드를 못하고 업로드 하려고 보니까 다른 파일이 올라가서 지금 빠르게 다시 녹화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시간도 늦고 이제 주말이 얼마 안 남았으니 빠르게 차트 읽어보겠습니다. 코인이 우선은 지금 주말 동안 7천만 원을 한번 쏴줄 것 같긴 해요. 지금 보면은 지지를 잘 해주고 있어요. 이건 하락이 아니라 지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하락은 이렇게 긴봉들이 3개 정도 나와야지 하락인 거고, 이 정도 선에서는 지금 이걸 하락이라고 보긴 힘들어요. 요 라인 지지해주고 있다. 1,800만원, 6,900 뚫고 7,000원 갈 수 있다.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미국장이 열리고 <clears throat> 양형들이 이제 들어올 시간들이 됐고, 내일 아침 요 정도까지 한번 본다면 이제 7천만 원은 떨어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이제 요번 주 안에 7,100에서 7,200 정도 가준다면 제일 베스트고, 만약에 7,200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건데 7,000에서 7,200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냐, 아니면은 여기서 올라갔다가 머리를 맞고 이제 떨어지냐, 여기까지. 이거 두 개 차이인데, 이제 올라가서 횡보를 하나 이제 떨어지냐, 그 차이는 아까 말씀드린 하락봉, 분봉, 4시간 봉이나 이런 걸 일봉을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하락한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익절 라인을 타셔서 현금 보유를 하셔야 돼요. 거의 이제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다시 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지, 여기 갖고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 고점을 다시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다시 팔고 저점 잡고 다시 올라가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저점 잡고, 요렇게 이제 지그재그식으로 올라가셔야지 시드를 폭발적으로 늘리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7200에서 더 올라가주는 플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건 이제 희망회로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크게 보진 않고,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대표적으로 질리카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녹화할 때까지만 해도 조금 더 올랐었는데 지금 살짝 떨어지긴 했네요. 보면은 이제 올라갔을 때 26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만 했었어도 오후에 요 라인에서 저보다 한 5% 정도, 6% 가까이 되는데 5% 정도는 먹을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한 5% 정도 금액을. 그래서 이제 요 정도 먹고 한 25%에서 50% 익절 라인 타고 이제 주말 동안 장 보고 이제 그 위에서 팔지 아니면 본절 전에 팔지, 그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하시는 라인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또 이제 추세선 그려보시고 그 라인에서 이제 맞고 떨어지면은 이제 본절 라인 전에 파시는 게 좋은 거고, 맞았는데 지지를 하면서 올라간다 하면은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근데 많이 보셔도 뭐 내일 일요일이나 아니면 길게 봐야 월화 정도예요. 보안을 이제 그 승부를 보셔야지 거기서 더 끌고 가시는 거는 좋지 않은 판단으로 봅니다. 그 제가 말씀드렸을 때 들어가신 분들이에요. 만약에 이 전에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셔도 돼요. 그런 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 주시면서 몇 가지 차트를 좀 오후에 봤는데, 하나, 폴리매스 차트. 제가 아까 이제 녹화하면서 표시해 놓은 건데, 아, 이거 잘 돌려 세웠어요, 지금. 그래서 원래 맞고 떨어져야 되는 차트였는데, 이대로 간다고 보면은, 맞고 우상향하고 있죠. 그만큼 힘이 받쳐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처음에 이 차트를 봤을 때, 이제 1차 타점을 예상한 거는 한 550원 정도 라인이에요. 한 지금점 대비 한 10%좀 안 되네요. 거의 10%네요. 10%, 딱 10% 정도인데, 이 추세선 라인을 이탈하고 힘을 준다면 10% 이상, 한 16% 정도도 갈 확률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뭐 추세선 보면은 바로 나오는 건데, 그냥 보고 보면은 여기서만 봐도 16% 정도 나온다 하면 570, 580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거 1차 타점은 한 600원, 580원, 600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거기서 이제 일부 매도하시고 횡보하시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보시면 안 되고, 길어야 이제 이거는 한 3, 4일 정도, 다음 주 화수 정도까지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폴리매스를 어떤 분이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몇 가지 비교를 하려고 차트를 찾아봤는데, 여러 가지 차트들이 있어요. 밀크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방송하면서 이제 녹화하면서 그러는 건데 살이 다 날라가서, 밀크도 이게 어떻게 보면 추세선을 이탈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추세선 이탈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은 여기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4시간 봉이고 지금 뭐 올라가고 있죠. 치고 치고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요. 횡보하면서 물량 수집하는 게 보이죠. 이건 딱 봐도 지금 이거 물량을 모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차트죠. 누가 봐도. 그리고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물량들이 지금 일주일 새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것도 적어도 2,000 2,600원 초반, 2,500원 후반 정도까지 쌓을 수 있을 것 같네요. 10% 정도까지는 충분히 쌓을 수 있다. 근데 요거랑 비슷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보라. 요것도 지금 차트 잘 보세요. 요거랑 잘 보세요. 거의 비슷하죠. 라는 게 여기서 한 밑에 떨어졌지만 제가 말씀드린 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10% 라인일 거예요. 그쵸? 거의 한 10% 딱 나오죠. 10% 라인을 먹고 빠질 건데 이게 어떻게 빠지냐면은 이게 뭐 요렇게 요걸 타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다가 뭐 내려갔다가 V자 한번 찍고 갈 수도 있는데 하여튼 요 지점에서 한번 쑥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와요. 금방 내려요. 이게 뭐 5분, 뭐 10분 요만큼, 뭐 30분 안에 이루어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아, 쭈쭈쭈 올라갈 거예요. 진짜 그냥 끝도 도지 올라가듯이 올라갔다가 고점 찍자마자 바로 촤촤촤 바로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이거는 매도선을 일부 걸어 놓으셔야 된다. 라고 말씀, 타점에 걸어 놓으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이더리움 말씀 주시는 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더리움 엄청 많이 올랐죠? 지금 거의 전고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고점이네요. 전고점 뚫고 고점이네요. 보면은 이더리움은 제가 주의 깊게 본 코인은 아니에요. 항상 이제 뭐 메이저 중에 메이저지만 주의 깊게 본 코인이 아니라서 이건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지금 코인이 뭐 힘이 너무 좋아요. 거래량도 꾸준히 많게 이어지고 있고 거래량도 많죠. 뭐 이클 이런 거보다 좀 적긴 하지만 거래량도 이게 적은 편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적은 편이 아니어서 거래량도 많고 지금 힘이 너무 좋다. 근데 이제 지금 들어가시기에는 안 좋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단타를 칠 수 있긴 한데 굳이 단타를 치시려면 이더리움을 하실 필요가 없죠. 리플 같은 코인이 있는데 거래량도 훨씬 많은 이런 코인인데 이런 걸로 하시면 되죠. 그리고 또 그 메일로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플레이뎁 한번 봐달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플레이뎁도 제가 아까 차트를 분석하면서 봤지만 여기 이제 물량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분명히 한번 요 라인 정도까지 싸줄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이제 반등이 한 번씩 왔어요. 반등이 이번에도 왔었고 좀 많이 온 거죠. 이 정도면 반등이 지금 횡보에서는 많이 왔기 때문에 이거는 단기적으로 본 차트가 아니라 적어도 한 5일에서 일주일, 길면 열흘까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흘이라 하면 뭐 다음 주 10일 정도? 요 정도까지 한번 보시고 다음 주 중순까지 보셔서 그 지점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그려보면 나왔죠. 요 지점을 이렇게 그리면 안 되긴 하는데 요거는 이제 지점을 삼각수렴은 깨졌네요. 삼각수렴이라고 볼 수는 없고 이게 가기 때문에 원래는 여기서 이제 삼각이 만나서 여기서 해야 되는데 요건 요 위에서 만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한 5월 3일인데 요 정도에서 한번 이제 뭔가 단기적으로는 살짝 반등이 오지 않을까 볼 수 있긴 해요. 근데 그게 반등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반등보다는 그냥 횡보를 이러면서 살짝 슈팅 쳐주는 슈팅, 진짜 미약한 슈팅 정도 나왔다가 횡보하는 경우 볼 수 있어요. 플레이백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가신 분들이 앞으로 말씀드린 그 지점에서 매도 타이밍이 한번 나오시는 거예요. 이분들은 뭐 언제 파셔도 상관없는데 매도 타이밍이 한번 좋게 나올 수 있다. 다음 주 한 수요일 정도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비트는 한번 말씀드렸고, 비트는 이제 7천만 원을 주말 동안 뚫어줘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뚫어줄 힘이 충분히 있긴 해요. 뚫어주면 베스트고, 그래서 이제 한 7,200까지 올라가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7,200 맞고 떨어지고 할 때 이게 손절이든 익절이든 커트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요. 저도 지금 손절 못하고 물려있는 애들이 꽤 있어요. 뭐 이거를 공개해드리지 못하거든요. 이게 뭐 지금 정책상 이거를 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공개하고 내가 산 거를 공개하면 뭐 선동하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공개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뭐 금액 같은 거는 제가 나중에 공개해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손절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항상 코인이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는 것보다 파는 게 힘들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서, 만약에 7천만원, 7,100에서 7,200 요 사이, 지금 요 사이에서 머리 맞고 떨어진다. 하락봉, 긴 봉으로, 긴 캔들로 봤을 때 3개, 4개 떨어진다 하면은 바로 손절 라인 타고 현금 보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저점. 그때 떨어지면 이제 6,000 중반, 초반까지도 다시 떨어질 거거든요. 그때 이제 저점 다시 잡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뭐 그렇게 떨어지기도 이제 완전 하락장보다는 거기서 지지하고 다시 올라갈 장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그재그로 올라가셔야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녹화분이 날라가서 좀 급하게 하느라고 지금 뭐 참 이해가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거 이제 다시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댓글 남겨주시고 메일 주시는 분들 계신데 댓글이나 메일 이런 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큰 힘이 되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기 때문에 큰 힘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다시 말씀드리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뭐 주말 이렇게 끼면 실시간 방송하려고 제가 세팅을 하고 있거든요. 아까도 이제 오후 장 올리고 세팅하면서 이제 실시간 방송을 어떻게 해볼까 채팅창도 하고 뭐 투네이션 그 기부하는 것도 하고 했었는데, 뭐 기부 이런 건 제가 아직 섣부른 거고, 뭐 제 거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 얼마 많지도 않기 때문에 고마우신 분들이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같이 소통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방송이 우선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선 방송의 기본적인 그런 틀이 정해져, 뭐 채팅, 인토네이션 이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같이 넣은 거지, 뭐 후원을 받고 뭐 봐준다 이런 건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뭐 후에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선 미리 시스템을 잡을 때 적어놓은 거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꼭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인방송 힐주다 했고요. 시드를 늘릴 그날까지 계속 함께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